1년 365일 매일 착용하는 브래지어. 하지만 많은 여성들이 잘못된 사이즈와 불편한 브래지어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밋밋하고 처진 가슴, 울퉁불퉁 가슴 옆 튜브살, 겹치고 접히는 심각한 등살 고민, 숨도 못 쉴 만큼 압박하고 아프고 맞지 않는 불편한 브래지어 고통, 이젠 벗어나세요. 기존 브래지어 형식 완전 파괴, 와이어, 후크, 어깨끈 싹 없앴습니다. 압박, 스트레스, 통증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더욱더 강력해진 보정 효과, 안 입은 듯 편안한 착용 느낌. 공기보다 가벼운 브라, 매직에어 브라.
I show that with myself.
매직에어 브라, 얼마나 편하고 가벼우면 공기보다 가볍다고 표현하는 걸까요?
We have a two bra. One is it's a regular bra, have a wire, raise, and hooker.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이어, 후크 등 철제 부품들이 덕지덕지 달린 기존 브래지어를 풍선에 달면 보세요.
So I'm gonna put this bra on the balloon. So watch out, it's going down.
무거워서 전혀 뜨질 못하죠?
Just imagine you wearing this heavy bra day by day.
이렇게 무거운 걸 1년 365일 착용한다고 생각해보세요.
And I bring the Air Magic Bra and I put them.
그렇다면 매직에어 브라는 어떻게 될까요?
1, 2, 3.
보이시죠?
Surprise! So comfortable like an air.
이게 바로 공기보다 가벼운 편안함의 절정, 매직에어 브라입니다.
Air Magic Bra, the best.
볼륨 없이 처져 보이던 가슴도 매직에어 브라로 바꾸면 볼륨은 물론 가슴 라인까지 up, up, up! 옷을 뚫고 나올 정도로 툭툭 튀어나온 보기 흉한 등과 겨드랑이 군살. 이제 걱정 마세요. 파워네트 원단으로 된 매직에어 브라의 넓은 날개가 믿기 힘들 정도로 매끈하고 슬림하게. 깜짝 놀랐어요.
I was really surprised. If I wear more tighter, it looks really, really bad.
조금만 타이트하게 입어도 정말 보기 안 좋았는데 이젠 정말 완벽해요.
But now it's perfect.
게다가 24시간 잠잘 때 입어도 조이거나 누르는 게 전혀 없이 정말 편해요.
20 hours a day, and when I sleep, I can wear it. It's really comfortable bra.
울룩불룩 드러나는 군살 걱정, 볼륨 없이 빈약한 가슴 고민, 숨통을 옥죄는 와이어 압박, 여기저기 눌리고 긁히는 통증, 아직도 참고만 계십니까? 기존 브래지어는 벗어버리세요. 와이어 후크, 어깨끈 없이, 압박 스트레스 통증 없이, 공기보다 가볍고 안 입은 듯 편안하게. 하지만 입는 즉시 가슴 볼륨 up and up, 바디라인은 매끈매끈 슬림하게. 진정한 브래지어란 바로 이런 것. 그 비밀은 모방할 수 없는 보정과학. 퍼펙트 피트 테크놀로지와 seamless 공법으로 탄생한 파워네트 원단이 가슴을 확실하게 모아주고 올려주고 압박 없이 짱짱하게 군살들을 밀착 보정.
또한 얇은 분리형 어깨끈이 아닌 일체형으로 이어진 넓은 어깨끈이 흘러내림 없이 부드럽고 편안하게. 애매한 사이즈 선택 걱정 마세요. 매직에어 브라는 번거롭게 줄자로 잴 필요 없이, 복잡한 숫자, 알파벳 따질 것 없이 쉽고 간단하게 지금 입고 있는 셔츠와 동일 사이즈로 선택만 하세요. 잠깐! 지금 전화 주시면 환상의 매직에어 브라 스킨과 블랙 컬러 한 세트가 놀라운 가격 59,800원, 화이트 컬러를 하나 더! 여기에 가슴을 더 볼륨 있고 매끈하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패드 6피스까지 아낌없이 모두 다 드리는 파격 혜택. 매직에어 브라 스킨, 블랙, 화이트에 패드 6장까지 총 9종 세트를 단돈 59,800원에 가져갈 수 있는 단 한 번의 대박 찬스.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